진동과 온열을 동시에 둘 다 잡았다. 건강팔팔 진동 온열 마사지기 슬리미. 욱신욱신 뻐근하고 뭉친 곳엔 올려라. 딱 오 초, 오 초, 오 초의 강력 발휘. 여기에 구천이백 알피엠 분당 수천 번 깊고 넓게 퍼지는 고진동 파장.
진짜 진짜 대단합니다. 뜨끈뜨끈한 온열과 깊고 넓은 음파 진동을 하나로 이젠 둘 다 잡았습니다. 뜨겁게 지져주면서 속근육 깊숙이 파고들어 시원하게 풀어주니까 정말 다릅니다.
쑥, 익모초, 천궁, 당귀, 진피 등 한방 원료를 채워넣고 뜨끈뜨끈하게 쫙쫙쫙! 넓고 깊게 속근육까지 음파진동 마사지 심, 심, 심! 분당 수백, 수천 번의 파장으로 파워풀하게 순간 발열력이 뛰어난 적외선 탄소 발열체 내장, 라운드 디자인으로 인체 굴곡에 꼭 맞게 닿는 감촉은 보들보들 고급 벨로아 소재로 따뜻함이 오래오래. 뒷목, 어깨, 등, 허리, 골반, 아랫배, 엉덩이, 종아리, 발바닥까지 전신 어디나 뭉친 곳을 깊게 자극하고 풀어주는 효과. 늘어진 살, 살, 살 고민? 뱃살, 옆구리살, 팔뚝살, 허벅지살, 살이란 살은 모조리 화끈 자극. 금방 식고 데워야 하는 찜질? No! 총한편 무선 충전. 처음부터 끝까지 뜨거움 그대로 유지. 획기적인 뜸질기. 보십시오. 버터를 올리면 주르륵 녹는 뜸질. 얼음도 물이 되어버리는 뜸질.